대표적인 성인병인 당뇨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는 고추 품종이 개발돼 내년에 농가에 보급됩니다. 이 고추는 혈당이 오르는 걸 막아주는 물질이 다른 고추보다 다섯 배나 많다고 합니다. 이혜승 기자입니다.
당뇨에 좋다는 의미에서 당조고추로 이름 붙여진 품종입니다. 원예연구소와 강원대, 제일종묘농산 공동연구팀이 삼 년 동안 전 세계 천이백여 종의 고추 성분을 분석해서 혈당을 낮추는 에이지아이 성분이 가장 많이 든 고추를 선별해 육성한 것입니다. 에이지아이는 몸속에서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율을 낮춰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고추에는 다른 고추에 비해 다섯 배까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
전 세계에 우리 김치를 수출하고 있듯이 전 세계인들이 앞으로 이 기능성 고추를 간접적으로 먹게 되는 시대가 도래하리라고 봅니다.
실제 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당 수치를 낮추는 데 상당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채소를 겸해서 고추를 복용하심으로써 혈당 상승을 억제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
현재 전국 이백여 농가에서 시험 재배를 하고 있고 내년부터는 일반 농가에도 종자가 보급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이혜승입니다.